제3회 고양 한스타 연예인 풋살대회 포스터, 한스타미디어 페이스북 캡처는 연합뉴스, 고양는 연합뉴스, 우영식 기자는 경기도 고양시는 는 8일부터 다음 달 12일까지 매주 일요일 고양 어울림누리 체육관에서 제3회 고양 한스타 연예인 풋살대회를 연다고 6일 밝혔다. 한스타미디어가 주최하는 이번 대회 참가팀은 FC 어벤져스, FC 네마, 푸스타즈, 블랙, 서울 액션스쿨 등 연예인으로 구성된 5개 팀이다. 방송인 알베르토, 가수 에디킴, 영화배우 변진수와 이희경, 이지훈, 정두홍 무술감독 등이 각각의 팀에서 선수로 나선다. 고양시에서는 매년 연예인 풋살대회, 연예인 야구대회가 열린다. 야구대회는 오는 30일부터 5개월간 진행된다. 두 대회는 국내 팬은 물론 외국인이 관전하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고 있다. 고양시 관계자는 스포츠 산업의 다양한 부가가치 창출에 주목해 앞으로도 스포츠 산업 발전에 지원을 아끼지 않을 방침이라고 말했다. wishik@yna.co.kr 2018년 7월 6일 9시 54분 송고.